저는 북한 공군 대위였습니다. 고위 간부 전용기 조종사였죠. 그런데 2024년 8월 14일 아침, 평양 순안공항에서 비행기 문을 닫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번 비행이 원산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 인생이 사고로 지워지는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거요. 오전 9시 30분. 뒷좌석에는 북한 인민군 총참모장이 앉아 있었고 원산까지 예정 비행시간은 35분이었습니다. 이륙 15분 후 저는 무전기를 끄고 나침반을 확인했습니다. 남쪽 180도. 그날 하늘에서 일어난 일은 북한 전역을 뒤흔들었고 한 조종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어떻게 하늘에서 사라진 사람이 되었는지 그 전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2024년 8월 14일 아침이었습니다. 하늘이 맑았어요. 너무 맑았습니다. 안개가 끼길 바랐는데 맑은 날씨였어요. 하지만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났어요. 딸이 아직 자고 있었습니다. 딸의 이마에 입을 맞췄어요. 아내가 주방에서 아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된장국 끓는 냄새가 났어요. 우리 집 마지막 아침 냄새였습니다. 다녀오세요. 아내가 평소처럼 말했어요. 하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대답했습니다. 그래. 더 할 말이 없었어요. 다 아는 작별이었으니까요. 순안공항에 아침 6시 반에 도착했습니다. 보위부 검열을 받았어요. 오늘 컨디션은 좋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기체 점검을 했어요. 연료를 확인했습니다. 가득 차 있었어요. 계산대로였습니다. 이륙하면 최소 1시간은 버틸 수 있었어요. 아침 9시 리혁철 차수님이 도착하셨습니다. 경호원 둘과 함께였어요. 박대위, 오늘 날씨가 좋군. 예, 좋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어요. 조종사는 항상 침착해야 했으니까요. 이륙했습니다. 9시 30분이었어요. 활주로를 박차고 떠오르는 순간 평양이 작아졌습니다. 대동강이 보였어요. 주체탑이 보였습니다. 고도 3000m에 도달했습니다. 원산까지 예정 시간은 35분. 하지만 저는 원산에 가지 않을 겁니다. 이륙 후 15분. 바로 지금이었어요. 저는 무전기를 켰습니다. 기지, 여기는 독수리. 엔진 이상 발생. 고도 하강. 독수리. 상황 보고.
독수리. 저는 무전기를 껐습니다. 그리고 조종간을 틀었어요. 오른쪽으로, 남쪽으로. 나침반이 가리켰습니다. 180도, 남쪽이었습니다. 뒤에서 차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박대위, 뭐 하는 거야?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조종간을 꽉 잡았습니다. 비행기가 동해 상공으로 향했습니다. 레이더에 잡혔을 겁니다. 곧 요격기가 뜰 거예요. 시간이 없었습니다. 최대한 빨리, 최대한 낮게 날았어요. 바다가 가까웠습니다. 파도가 보였어요. 무전기에서 비명 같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독수리, 즉시 귀환. 이것은 명령이다. 저는 무전기 스위치를 완전히 꺼버렸습니다. 30분이 지났어요. 연료 게이지를 봤습니다. 아직 절반 남았어요. 멀리 육지가 보였습니다. 어느 나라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남쪽이었어요. 착륙 신호를 보냈습니다. 긴급 착륙 요청이었어요. 답이 왔습니다. 영어였어요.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안내하는 것 같았습니다. 활주로가 보였어요. 바퀴를 내렸습니다. 착륙했어요. 비행기가 멈췄습니다. 엔진 소리가 꺼졌어요. 귀가 먹먹했습니다. 문이 열렸어요. 군인들이 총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을 들었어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는 한국말은 그것뿐이었습니다. 곧 한국 외교관이 왔어요. 괜찮습니다. 안전합니다. 한국말이었습니다. 그러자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 30분이 제 38년 인생보다 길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저는 착륙했지만 끝난 게 아니었어요. 이제부터는 하늘이 아니라 땅에서 쫓기기 시작했거든요. 다음 이야기는 그날보다 조금 전으로 돌아갑니다. 당시 저는 북한 공군 대위였습니다. 평양 순안공항 군 전용 구역에서 전용기 조종사로 일했어요. 매일 아침 6시면 활주로로 나갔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폐를 찔렀고 활주로에서 풍기는 항공유 냄새가 하루를 시작하게 했어요. 저는 청진 바닷가에서 태어났어요. 10살 때 평양으로 이사왔지만 지금도 고향 바다가 그립습니다. 갈매기 울음소리와 비린 바닷바람 냄새가 아직도 기억나요. 비행기 조종사가 된 건 제 꿈이었습니다. 순수하게 하늘을 날고 싶었어요. 하지만 북한에서 비행은 자유가 아니었습니다. 비행 전엔 늘 보위부 검열을 받았어요. 가족 상황, 사상 검증, 건강 체크까지 세 단계를 거쳐야 했습니다. 동무, 어제 저녁 누구를 만났습니까? 이런 질문이 일상이었어요. 제 딸이 그 무렵 9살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아빠, 비행기 타고 어디 가요? 라고 물었어요. 아빠 일이야 라고만 대답했습니다. 딸에게 진실을 말할 수 없었어요. 아내는 평양음악대학을 나왔어요. 결혼한 지 12해였습니다. 아내가 아침마다 몰래 싸주는 주먹밥이 있었어요. 장마당에서 산쌀로 만든 거였습니다. 그 주먹밥을 먹으면서 생각했습니다. 왜 조종사인 나도 장마당 쌀을 먹어야 하나. 동료 조종사들과 점심을 먹을 때였습니다. 강대위라는 선배가 있었어요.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철민아, 우린 새장 안에서 날고 있어. 그땐 몰랐습니다. 그 말이 비유가 아니라 예고였다는 거요. 그리고 그 예고가 현실이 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해 가을, 저는 사고라는 이름으로 지워지는 순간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날은 2023년 10월이었습니다. 평양에서 원산까지 훈련 비행이 있었어요. 강대위가 제 앞뒤로 날았습니다. 날씨가 좋았어요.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이륙하고 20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무전이 들어왔어요. 강대위, 응답하라. 강대위, 응답이 없었습니다. 제 눈앞에서 그의 비행기가 갑자기 고도를 낮췄어요. 그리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강대위, 강대위, 제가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무전기는 침묵이었어요. 그의 비행기는 그렇게 함경남도 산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검은 연기가 하늘로 올라갔어요. 타는 냄새가 바람을 타고 왔습니다. 기지로 돌아왔을 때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사고 조사팀이 와 있었습니다. 보위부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들은 사고 원인을 물었습니다. 하지만 제게 묻지 않았어요. 이미 결론을 내린 듯 했습니다. 조종 미숙으로 인한 사고. 이틀 뒤 발표된 공식 결과였습니다. 저는 확신했어요. 강대위는 제일 실력 좋은 조종사였습니다. 20해 경력이었어요. 조종 미숙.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장례식장은 을밀대 근처에 있었어요. 강대위 아들이 영정 앞에 서 있었습니다. 15살쯤 됐을 거예요. 그 아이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무언가를 알고 있다는 눈빛이었어요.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수 없었겠죠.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잠이 안 왔습니다. 강대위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자꾸 떠올랐어요. 철민아, 우린 새장 안에서 날고 있어. 그제야 무슨 뜻인지 이해했습니다. 우리는 감시받고 있었어요. 한 번이라도 의심받으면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더 무서운 말이 제 귀에 박힙니다. 조종사는 대체 가능한 부품이다. 그 말을 군 2인자가 직접 했거든요. 며칠 뒤 부대에서 총화가 있었어요. 리혁철 차수님이 오셨습니다. 인민군 총참모장이셨죠. 우리로 치면 군 2인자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조종사는 대체 가능한 부품이다. 당과 수령님께 충성하지 않으면 언제든 교체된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도 부품이었어요. 언제든 버려질 수 있는 부품. 2023년 겨울부터 이상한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대남 기습 작전 대비 훈련이라고 했어요. 훈련은 밤에 진행됐어요. 동해안 상공을 날았습니다. 아래로 보이는 바다는 칠흑같이 어두웠습니다. 무전기에서 명령이 떨어졌어요. 목표 지점까지 12분. 적 레이더 회피. 저고도 비행. 임무 브리핑 때 들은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조종사 생환은 고려 대상 아님. 우리를 일회용 총알처럼 쓰겠다는 거였습니다. 돌아올 생각 말고 임무만 수행하라는 거였어요. 집으로 돌아가면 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딸이 공책에 쓴 글을 봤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조국을 지키는 영웅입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 무렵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땅에서 딸의 미래는 없다는 걸. 그리고 그 확신이 결심으로 바뀌는 데는 한 가지 작은 신호가 필요했습니다. 그 신호는 아주 조용히 왔습니다. 비행 스케줄이 아니라 내 가족의 이름으로요. 2024년 봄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와 마주 앉았어요. 딸이 잠든 후였습니다. 아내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여보, 우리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 그날 밤 우리는 오래 이야기했습니다. 창문을 꼭꼭 닫고 목소리를 낮춰서요. 북에서는 정말 벽에도 귀가 있습니다. 당신이 비행기를 조종하잖아요. 그걸로. 아내가 말을 흐렸습니다. 저는 눈치챘어요. 무슨 뜻인지요. 하지만 말로 하면 안 됐습니다. 입 밖에 내는 순간 범죄가 되니까요. 다음 날부터 조심스럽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연료 소모량을 계산했어요. 평양에서 원산까지는 보통 35분. 하지만 남쪽으로 방향을 틀면 연료가 얼마나 버틸까? 밤마다 계산했습니다. 기상 정보도 중요했어요. 안개 낀 날을 골라야 했습니다. 레이더에 잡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했거든요. 제일 어려운 건 연락이었습니다. 어떻게 한국에 미리 알릴 수 있을까? 방법이 하나 있었습니다. 중국 단동에 아는 사람이 있었어요. 옛날 함께 일했던 동료의 친척이었습니다. 장마당에서 중국 휴대폰을 구했어요. 밀수품이었습니다. 값은 쌀 20kg이었어요. 우리 식구 한 달치 쌀값이었습니다. 아내가 아무 말 없이 쌀을 내줬어요. 국경 근처에 갔을 때 그 전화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독수리는 나무로 난다. 암호였어요. 답장이 왔습니다. 이해했다. 세 글자였지만 희망이었습니다. 7월 말 리혁철 차수님의 다음 일정을 확인했어요. 8월 중순에 원산 시찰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다 싶었어요. 마음속으로 날짜를 정했습니다. 8월 14일. 아내에게 눈빛으로만 알렸습니다. 다음 비행은 멀 거야. 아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눈물을 참고 있었습니다. 당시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선택은 비행이 아니라 단절이 될 거라는 거요. 그리고 8월 14일. 그 단절은 하늘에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지옥은 땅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착륙한 곳은 제3국 공군기지였습니다. 어느 나라인지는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한국과 협력 관계인 나라였습니다. 한국 외교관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간이 없습니다. 북한이 압박할 겁니다. 외교관이 급히 말했어요. 리혁철 차수는 현장에서 억류됐습니다. 저만 빠져나왔어요. 죄송한 마음이 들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곧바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머물면 끝입니다. 곧 신원 확인 요청이 들어옵니다. 그 말이 무서웠어요. 북한이 외교적으로 압박하면 그곳도 오래 버티지 못할 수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차를 타고 국경을 향했습니다. 밤 11시쯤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강을 건넜어요. 물소리가 들렸습니다. 다리가 흔들렸습니다. 중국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순간부터 저는 안전이 아니라 또 다른 감옥에 들어온 느낌이었어요. 중국도 북한과 우호국입니다. 언제든 북송될 수 있습니다. 조선족 목사님이 저를 숨겨줬습니다. 수고했네. 이제 안전해. 따뜻한 목소리였어요. 그 말에 처음으로 긴장이 풀렸습니다. 지하 방에 숨었어요. 창문이 없었습니다. 차가운 시멘트 바닥. 하지만 따뜻한 이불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틀만 있어. 그럼 한국 대사관으로 갈 수 있어. 이틀, 48시간이었습니다. 첫날 밤은 잠이 안 왔습니다. 딸 생각이 났어요. 아내는 어떻게 됐을까? 보위부가 집에 들이닥쳤을 겁니다. 이튿날 아침, 목사님이 급히 내려왔어요. 북한 공작원들이 움직이고 있대. 조심해야 해. 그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여기까지 쫓아왔다고요? 그날 오후, 밖에서 차 소리가 멈췄습니다. 문 밖에서 누군가 중국말로 짧게 묻는 소리도 들렸어요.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목사님은 아무렇지 않은 듯 위로 올라갔지만 한참 뒤에 내려오며 말했어요. 이 동네를 아는 사람들이 왔어. 오래 있으면 안 되겠네. 그날 밤 출발했습니다. 차에 올랐어요. 뒷좌석 짐칸에 숨었습니다. 담요를 뒤집어 썼어요. 숨이 막혔지만 참았습니다. 한국 대사관까지 12km, 30분 거리. 하지만 그 30분이 영원 같았어요. 검문소를 지났습니다. 중국 경찰이 차를 확인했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교회 모임이요. 목사님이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저는 담요 속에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가세요. 차가 다시 움직였어요. 대사관이 가까워졌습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참아. 차가 골목으로 들어갔습니다. 좁은 길. 가로등 빛이 끊겼다 들어왔다 반복했습니다. 다 왔다. 내려. 담요를 걷었어요. 대사관 뒷문이 보였습니다. 태극기가 보였어요. 문득 눈물이 났습니다. 빨리 들어가. 목사님이 등을 밀어주셨어요. 뒤돌아 인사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문을 두드렸어요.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잡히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느꼈어요. 이제부터는 더 큰 대가가 시작된다는 거요. 그 문을 닫는 순간 제가 가진 건 자유가 아니라 돌아갈 수 없는 확정이었습니다. 대사관 문이 열렸습니다. 한국 외교관이 서 있었어요. 박철민 씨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한국 사람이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울컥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갔어요. 따뜻한 공기가 느껴졌습니다. 에어컨이 켜져 있었어요. 북에서는 여름에도 에어컨을 못 켰는데요. 물 드릴까요? 생수를 주셨습니다. 차가운 물이었어요. 한 모금 마셨습니다. 목이 타는 것 같았어요. 신원 확인이 시작됐어요. 성함, 생년월일, 출신지, 직업, 가족 사항도 물었어요. 아내와 딸이 있습니다. 말하면서 눈물이 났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이 보호합니다. 외교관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짐작했어요. 북에 남은 가족은 이제 못 만날 거라는 걸요. 이틀 뒤 국정원 팀이 도착했어요. 중요한 정보 제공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모든 걸 말했어요. 북한 공군 정보, 리혁철 차수 동선, 훈련 내용까지요. 가족들은 괜찮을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답이 애매했어요. 충분히 상상이 갔습니다. 가족은 이미 위험하다는 거요. 일주일 뒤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특별기였어요. 승객은 저 혼자였습니다. 곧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안내 방송이 나왔어요. 한국어였습니다. 비행기가 하강했어요. 창밖으로 불빛이 보였습니다. 서울이었어요. 평양의 밤은 어두웠어요. 하지만 서울은 밤인데도 대낮처럼 밝았습니다. 착륙했습니다. 2024년 8월 23일 밤 10시였어요. 바퀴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새로운 삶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삶의 첫날부터 저는 자유의 기쁨보다 죄책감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하나원에 들어간 건 8월 말이었습니다. 경기도 안성에 있었어요. 석 달 동안 교육을 받았습니다. 처음 마트에 갔을 때를 잊을 수가 없어요. 물건이 넘쳐났습니다. 배급표도 필요 없었어요. 돈만 있으면 살 수 있었습니다. 편의점도 신기했습니다. 밤 12시에도 문이 열려 있었어요. 24시간 영업. 이게 자유구나. 그 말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 딸 생각이 났어요. 지금 10살이겠죠. 학교에 다니고 있을까요? 아내는 어떻게 됐을까요? 모릅니다. 알 길이 없어요. 북에 두고 온 가족들이 보고 싶습니다. 미안합니다. 아빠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라도 해야 했어요. 그곳에서는 미래가 없었으니까요. 여러분, 하늘은 자유여야 합니다. 북한에서는 하늘도 감옥이었어요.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모든 걸 버리고 왔어요. 가족도, 고향도, 이름도요. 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자유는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북에는 저 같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자유를 꿈꾸는 사람들이요. 그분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자유는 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가지를 아직도 끝내지 못했습니다. 북에 남겨진 딸에게 단 한 번도 제대로 말하지 못했거든요. 아빠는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너를 살리고 싶었던 거야. 그 말을 언젠가 전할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